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정결케 하시는 은혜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13장 18절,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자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피부병이 생길 때 제사장한테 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이니라. 나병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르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지켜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악성 피부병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라는 것이지요. 피부가 보래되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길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라. 나병인 것은 즉각 알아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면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것은 격리해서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레위기의 이 피부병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것은 이제 전염성이 있는 악성 피부병이 공동체를 더 힘들게 하고 또 많은 전염병이 일어나서 많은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조심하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삶의 공동체, 가정과 또 교회, 일터, 이 공동체 속에서도 보이는 이 전염병도 무섭습니다. 팬데믹 재앙이 더 거세지는데요. 우리 육체의 몸에 해치는 이 바이러스 전염병도 정말 무섭지요. 그러나 더 깊은 측면에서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은 이 죄의 바이러스, 죄의 이 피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로 오염되지 않도록 공동체를 정결케 하고요. 또 우리 자신이 죄로 오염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히 구합시다. 우리 심령이 죄로 오염되면 우리 삶이 망가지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구약 성경에서 악성 피부병이 들어오는 것을 예의주시하고 이것으로부터 지키는 것처럼 우리 오늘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이 죄가 우리 영혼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될 것입니다. 죄가 우리 심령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지켜야 되고요. 죄로부터 정결케 되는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우리 심령이 죄 속에 오염되면은 가정도 더 힘들어지겠죠. 고린도 10장 1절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로부터 신령한 음식을 먹은 복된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거워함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한 것은 악을 즐거이 했기 때문에, 악을 즐겼기 때문에 그들이 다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네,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그들은 외쳤습니다. 다 멸망했죠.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네. 음행은 우리가 혼인의 이 순결을 깨뜨린 것입니다. 결혼의 서약을 깨뜨리는 것이죠. 예, 음행하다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예, 주님을 원망하는 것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니라. 지금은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곧 오신다고 신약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다가올수록 전쟁이 심해지고요. 지금도 전쟁 상황이 있습니다. 기근도 심해지고요. 그리고 지진도 심해집니다. 각종 재앙스러운 일들이 이 땅에 가득 넘쳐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전쟁, 또 전염병, 기근, 지진 이런 많은 재앙의 소식을 들을 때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주님이 가까이 와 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이 가까이 와 있음을 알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신약 성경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 우리가 똑같이 밭에서 일을 하는 사람일지라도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버려진다겠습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살아가지만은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과 교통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밭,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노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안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일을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사람과 대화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온통 죄악으로 물들어서 곳곳에 원망하는 죄, 또 음행하는 죄, 주를 시험하는 죄, 또 우상 숭배하는 죄, 이런 것들이 넘쳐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 영혼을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함을 입어서 깨끗함을 입어서 우리가 그리스도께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이 모든 죄악의 세력들을 물리칩시다. 우리에게 악성 피부병처럼 제 바이러스가 우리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각 가정마다 기도의 횃불이 충만하고 각 가정마다 성령의 횃불이 충만하고 제 용서함의 은혜가 충만하고 사랑과 은혜와 기쁨과 믿음 가운데서 우리가 성령의 횃불이 충만하게 타오르는 복된 가정, 또 복된 일터, 복된 삶의 자리가 되도록 우리가 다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므로 우리가 죄의 바이러스의 침투를 받아서 우리 영혼이 강팍하게 되고 우리 영혼이 무너지고 또 우리 영혼이 기쁨을 잃어버린 일이 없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모든 죄를 물리치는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주 앞에 구합시다. 그래서 우리 각 영혼이 하나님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득 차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갑시다. 이것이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정결케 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합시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우리의 땅에서 당하는 시험은 하나님께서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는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밖에 주시지 않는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시험을 극복합시다. 우리 삶 속에 여러분은 어떤 시험의 문제를 당하고 계십니까? 자녀로 인해서 시험 당하고 계십니까? 일터에서 시험을 당하고 계십니까? 재정적인 문제로 시험 당하고 계십니까? 몸이 아파서 시험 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시험 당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하나님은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을 피할 수 있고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주 앞에 나갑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도 시험은 찾아오고 우리가 살아가는 하는 일에도 시험은 찾아옵니다. 또 우리의 가정에도 시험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극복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우리에게 우리를 무너뜨려오는 모든 죄들을 멀리하고 정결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서 우리가 시험을 극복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 12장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무겁고 얽매이기 쉬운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죄에 얽매여서 기쁨을 잃어버렸습니까? 또는 여러분은 어떤 죄에 얽매여서 평화를 잃어버렸습니까? 여러분도 어떤 죄에 얽매여서 여러분의 영혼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한숨 짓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다 용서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속에 있는 사랑을 힘입어서 자유함을 입읍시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또 평화를 기쁨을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인내로서 믿음의 경주를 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마라톤이지요. 계속적으로 주 앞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도성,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날마다 순례의 삶을 걸어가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의 순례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날을 우리 하나님께 주셨습니다. 일터에서, 가정에서 어디 있든지 모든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 충만함으로, 은혜 충만함으로 여러분 앞에 당한 믿음의 경주를 힘차게 걸어가시는 복된 성도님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 앞에 섰습니다. 우리 삶에 악성 피부병처럼, 악성 바이러스처럼 죄가 스며들어와서 우리에게 평화를 앗아가 버리고 우리에게 기쁨을 앗아가 버리고 우리 마음이 낙심과 한숨과 죄악과 그리고 우울함과 여러 가지 낙담으로 가득 찰까 두렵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 영혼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정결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셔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결케 되는 은혜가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시고 모든 낙심과 모든 근심과 모든 더러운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게 되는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가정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죄로부터 정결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숲교회에도 모든 죄악으로부터 정결함을 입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생명으로 가득 찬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이 주님의 숲교회 안에 가득 차고 넘쳐나서 우리 주님의 숲교회도 싹이 나고 순이 나고 꽃이 나고 봄을 맞이해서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공동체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